이렇게 하면 망합니다.
망합니다.
네, 어떤 아이템을 잡으면 망할까요?
네, 안녕하세요. 전 덕다이버 한승우.
네, 안영찬.
정승범입니다.
예, 저희 오늘은 이제 정승범 대표님 모시고 이제 스타트업 관련해서 이야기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먼저 이제 자기소개 먼저 좀 부탁드립니다.
고객이 짐을 옮기는 데 있어서 문제점을 해결하고자 하는 온잇코리아 정승범입니다.
네, 지금 스타트업 하신 지 얼마나 됐죠?
지금 한 1년쯤 됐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그동안 지금 대표님께서 겪어왔던 일들을 우리 좀 얘기하려고 하는데요.
정승범 대표님이 지금 뭐 이게 첫 번째 아이템은 아니고요. 그 몇 가지 시도를 하시고 이제 시행착오를 겪으셨는데 본인의 시간과 돈을 들여서 배운 소중한 경험을 공유해 주시기로 하셨습니다. 그래서 이번 편 제목은 스타트업 이렇게 하면 망합니다.
망합니다.
네, 어떤 아이템을 잡으면 망할까요?
그러니까 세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는 시장이 원하지 않는 <laughs> 제품.
하셨을 때는 이게 시장이 원할 거다라고 생각하고 만드신 거 아니에요?
네네. 네, 그쵸. 처음에 저도 그렇게 생각했는데 막상 고객한테 그 제품을 가지고 테스트를 해보니까 막상 그 고객은 돈 주고 안 쓸 거다 라고 얘기도 많이 했었고, 이 제품은 좀 시장에선 통용될 것 같지 않다 이런 얘기도 했었습니다.
음, 네.
저도 그거는 공감하는 게 있으면 좋은 거를 만드는 사람이 있고 필요한 걸 만드는 사람들이 있거든요.
음,
네.
그러니까 있으면 좋은 거는 야 이거 되면 좋겠다, 야 이거 되면 진짜 좋지 않겠냐 라고 하지만 있으면 좋은 거랑 필요한 거랑은 또 되게 많이 다른 것 같아요.
음,
아, 맞아요. 저도 말씀을 덧붙이면 비타민이랑 painkiller, 그러니까 진통제로 많이 비유를 하는 것 같은데, 그러니까 저는 사실 비타민이라는 제품을 만들었고, 그러니까 비타민이 꼭 먹어도 되고 안 먹어도 그런 제품이고, 진통제 같은 경우는 반드시 먹어야 내가 이 문제를 해결하는 그런 거잖아요.
네네. 음, 네네네.
그런데 저도 이제 첫 아이템 같은 경우는 진통제를 만드는 게 아니라 비타민을 만들었고, 근데 그 비타민조차도 고객은 필요 없는 비타민이었던 거죠.
그 아이템이 구체적으로 어떤 거였나요?
네. 이제 제조 쪽인데 이제 차량에 있는 데이터를 수집하는 이제 리더기 같은 거였었습니다.
네네.
근데 제가 그 분야에 잘 모르기도 했었고, 또 딱 그게 좀 가장 컸던 페인 요인이 아니었나 싶습니다.
음,
근데 사실 저는 이런 얘기를 하면은 이거는 어쩔 수 없는 시행착오일 수밖에 없는 게 사실은 해보기 전까지는 이게 비타민인지 진통제인지 몰라.
그치.
비타민을 진통제라고 생각하고 하는 거야.
음,
그래서 어쨌든 그런 거를 판단할 때 좀 더 면밀하고 진짜 집중해서 고민해야 된다라는 것 같고.
그치.
자, 그 다음에 또 다른 거가 있을까요? 아이템에 관해서.
바로 좀 돈이 벌 수 있는 그런 아이템이 좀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때 실패했을 때 그러면 뭐 쓴 돈은 얼마나 돼요, 우선?
네. 지금까지 쓴 돈은 사실 꽤 되죠. 몇 천만 원?
몇 천, 막 1, 2천 아니면 막 7, 8천?
이미 몇 천만 원이 날렸고 1, 2천 이상이 되죠. 아니 뭐 그 정도 전후인데 굉장히 많이 좀 돈을 많이 썼었고 되게 많이 배웠는데 그러니까 약간 수업비라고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네. 음,
네.
네.
우리 보통 보면은 유저가 처음에 늘기 전까지는 돈을 못 벌다가 그 J커브를 그리다가 그 데스밸리를 지나면서 돈을 번다라고 많이 생각을 하는데 그거는 별로 좋지 않은 방법이라고 생각하는 건가요?
네. 네네. 그 실리콘밸리 다녀가셨던 분들 얘기를 들어보면 이제 그쪽에서는 J 커브보다는 A 커브가 좀 많이 생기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주요 플랫폼은 많이 생기고 그리고 이제 점점 시장이 포화가 되다 보니까 이제 투자자 입장에서도 혹은 고객 입장에서도 나한테 지금 당장 도움이 되는 그런 서비스 찾게 되고, 창업자 입장에서도 트래픽을 일으키고 고객 회원수를 모으기보다는 당장 고객한테 좀 편익을 주면서 매출을 일으킬 수 있는 좀 그런 아이템을 좀 많이 선호하고 투자자도 많이 선호하는 것 같습니다.
음. 근데 그게 왜 과거에 비해서 뭐 좀 트렌드가 바뀌고 있는 건가요?
저도 이제 그분을 통해서 들은 얘기지만 이제 좀 조금 조금씩 스타트업도 계속 트렌드는 계속 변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네.
나도 이게 스타트업이 뭐 거창한 그런 플랫폼, 근데 사실 플랫폼은 여전히 J커브를 그리는 게 맞는 것 같아요. 근데 그런 플랫폼들도 이미 너무 많이 나왔고 약간 도 아니면 모식으로 자꾸 가다 보니까 차라리 투자하고 이러기에는 어떤 좀 더 장사에 가까운, 내 물건을 그냥 당장 사세요 얼마예요 라고 해서 바로 쓸 수 있는 그런 쪽이 좀 더 안정적이라고 느끼는 것 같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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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자, 또 하나 더 있다고 들은 것 같아요. 아이템에 관해서 이제 배운 것.
네. 잘 모르는 분야에서, 그러니까 특히 시장을 잘 모르면 하지 말아야 된다 저는 생각하고, 그러니까 스타트업들이 이제 기술로 좀 승부하려고 하는 게 있는데 저도 처음에 그랬었고, 근데 기술은 정말 중요하지 않고 내 고객이 원하는 것, 특히 시장이 원하는 거, 그러니까 결국 고객이 원하는 게 이제 그게 모여서 시장이 되고, 시장이 이제 그래서 이제 스타트업이 하는데, 저는 이제 기술은 전혀 중요하지 않고 잘 모르는 분야 특히 안 해야 된다 좀 생각합니다.
네네. 음,
저는 그러면 그거 궁금해요. 사실 잘 모르는 분야를 하면 안 되는 거는 상식이잖아요.
예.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왜 어떻게 하다 보니까 잘 모르는 분야를 하게 됐어요? 어떤 함정에 빠져서.
저는 그러니까 이런 착각을 할 수 있는, 나는 시장을, 창업자 입장에서 난 시장을 알고 있다고 생각하는데 사실
아,
음,
그 시장에 깊이 들어가면 들어갈수록 아, 이게 내가 알던 시장이 점점 더 깊구나라는 게 느껴질 때가 있거든요.
네네.
음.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저도 지금 화물 쪽을 하고 있지만 이 화물 시장도 저는 리포트를 본 거나 시장 조사를 했던 거나 관련된 종사자를 만나면서 아, 저는 다 알았고 거기 뛰어들어서 시작을 했는데 막상 이게 아이템을 가지고 실행하고 또 테스트해보고 반응을 보고 또 다시 제품을 가지고 또 다시 런칭해보고 해보니까 그게 아니더라고요. 점점 그 depth가 깊고 좀 실패를 했던 요인이 아닌가 라는 생각이 듭니다.
음, 음.
약간 정리해보면은 내가 잘 알고 있다고 생각하는 게 정말 잘 알고 있는 건지 정말 깊게 주의 깊게 고민할 필요가 있다는 얘기 같아요.
아, 맞아요. 네, 네, 정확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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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우리 내부 구성원 팀원에 관련해서 좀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네, 어땠어요, 우선?
팀은 정말 중요합니다.
아, 그래요?
네.
어떤 면에서?
정말 중요합니다. 스타트업이 빠르게 크려면 투자가 반드시 필요하다고 저는 생각하는데, 그거를 투자자 입장에서도 보는 가장 첫 번째 요인이 팀원.
네네.
그리고 일을 할 때 가장 빨리 성장을 하거나 빨리 무언가를 워킹할 수 있는 것도 가장 팀원이라고 생각합니다.
음,
그러면 처음에 잘 아예 안 됐을 때는 팀원 구성이 어땠었어요?
음,
일단 처음에 전 다 혼자 하려고 했던 것 같아요.
아,
네, 혼자 하려고 했고 혼자 해서 실패했죠.
아, 팀원이 한 명이었어요?
음.
저 혼자 했죠.
아, 그 왜 그런 팀은 안 뒀나요, 그러면?
처음에 이제 다른 분들의 이제 모여서 하기도 했었고 하다가 이제 저 혼자 이제 좀 이제 할 수 있겠다라는 자만심도 있었고 내가 좀 다 해봐야지 사실은 나중에 팀원이 있을 때 좀 일도 주고 그렇게 할 수 있다 지금 생각했는데 근데 그렇게 하니까 되게 저 혼자 좀 피로해지더라고요.
네네. 음, 네.
번아웃이 되고 좀 그런 부분은 좀 안 좋았던 것 같습니다.
음, 네네.
아무래도 창업자 입장에서는 팀원을 잘 둬야 되는 이유가 만약에 이런 아이디어를 갖고 있는데 그 팀원이랑 같이 이제 콜라보를 해서 출시를 했어요. 근데 그 팀원이 만약에 아이템을 들고 도망간다, 혹시 뺏긴다, 그러면은 사실 그런 창업자에서는 들 수밖에 없는 생각이거든요.
네네. 네네. <laughs> 그쵸.
그래서 이제 뭐 신뢰하지 않는 부분, 뭐 그런 이슈도 있을 수 있고, 결국에는 정리를 하면 팀원이 제일 중요하더라.
음,
그리고 그 팀원을 같이 했을 때 최대한 신뢰를 하고 같이 믿고 가야겠다.
네네.
마지막으로 또 망하면서 굉장히 깨달음 중에 제품에 대한 어떤 생각을 하셨다고요.
네. 네네네. 결국 이제 망해 보니까 제품이 <laughs> 결코 중요하지 않더라.
음,
아니, 제품을 파는 건데 제품이 중요하지 않다는 건 무슨 얘기인가요?
네. 사실 고객이 원하는 거는 제품이 아니라 내가 갖고 있는 문제점을 해결해 주는 거지 결국 제품은 하나의 수단인 거거든요.
음,
음료를 마시고 싶다 하는데 내 고객이 원하는 거는 이게 마심으로써 느끼는 이제 즐거움이나 아니면 목이 말랐을 때 이런 목마름을 해결하기 위한 그런 욕구가 있고, 이 커피는 그 중에서 하나의 수단인 거지 목적이 아니거든요.
네네.
그러다 보니까 저희는 근데 반대로 얘가 목적이라고 생각을 했었고 근데 수단이라고 생각을 못 했던 거죠.
죽여주는 커피를 만들 생각을 했던 거군요.
아, 그렇죠.
<laughs>
네, 그래서 결국에 이제 제품이 중요하지 않더라.
네.
그러니까 결국 또 제품이 없어도 돈을 벌 수 있겠더라 싶었습니다.
음, 출시하고서 망할 때까지 그 얼마 만에 그 판단이 됐고, 얼마 만에 접었어요?
한 3, 4개월 정도?
3, 4개월?
네, 3, 4개월 정도.
그럼 저는 그거 궁금해요.
네.
망했지만 이거는 그래도 내가 좀 잘한 것 같다.
네. 전체적인 프로세스를 한번 실패했지만 돌려봤던 거? 그게
그
음,
좀, 예, 그게 이제 큰 경험이 됐던 것 같아요.
자체로. 어떤 의미예요? 한 바퀴를 돌려봤다는 게 도움이 된다는 건.
네. 한 바퀴를 돌려봤다는 거, 그 이제 한 바퀴를 돌린 와중에서 중요한 거를 캐치하고 중요하지 않는 거를 분발할 수 있는 거? 그러니까 사실 창업을 하면서 할 게 너무 많은데 창업자가 사실 할 수 있는 시간이나 물리적인 한계가 분명히 있거든요.
음, 음,
근데 그 중에서 창업자가 집중해야 될 부분이 있고 버려야 될 부분이 있는데, 저도 실패를 했던 가장 큰 것 중에 하나가 이 버려야 될 부분을 잘 몰랐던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저도 이제 뭐 특허 출원도 하고 특허 등록도 하고 했는데 사실 그게 본질은 아니었던 것 같고, 그것보다는 고객이 원하는 거나 고객이 문제점을 해결하는 게 사실 거기에 집중을 해야 되는데, 이제 뭐 마케팅이나 뭐 쓸데없이 뭐 이렇게 뭐 우리 회사를 뭐 홍보한다거나 뭐 이렇게 뭐 대회 네트워킹을 나간다거나 그게 조금 페인 포인트였던 것 같습니다.
음.
네.